안녕하세요. 페이퍼 아티스트 데브입니다. 오늘은 공개도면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Tos-craft라는 곳에서 이번에 크샤트리아가 공개가 됐습니다. 사실 이 Tos-craft 같은 경우는 조금 재밌는 사이트예요. 여기서 공개하는 건담 모형이 꽤 있는데 여기서 공개하는 모형의 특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극도로 디테일을 낮추면서 스타일을 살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어떤 이런 내려보면 여기 뭐 데스티니 건담 같은 경우 요게 좀 저는 대표적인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런 데스티니 건담 같이 디테일은 낮추고 매핑을 이용하면서 건담의 이미지는 끌어올리되 이 스타일을 역동적으로 만드는 그런 식의 도면을 만드는 걸 많이 봤어요. 대표적인 게 방금 말씀드린 데스티니 건담도 있고 유니콘 건담, 특히 유니콘 건담 같은 경우는 유니콘 모드로 되어 있어요. 거기에다가 뭐 엑시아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모형들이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크샤트리아가 나왔다는 거죠. 이 크샤트리아는 사실 많은 분들이 도면화 되었으면 혹은 좀 디테일 높은 도면이 있었으면 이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사실 크샤트리아는 페이퍼 리플리카에서 큼지막하게 디테일은 많이 없지만 큼지막하게 공개된 적이 있어요. 그걸 이제 라라님이 리파인해서 짧게 공개했던 적이 있는데, 그거 이외에는 거의 도면이 전무했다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이 크샤트리아가 도면화하기가 참 쉽지가 않아요. 디테일을 높이자고 하니 이 모형 자체의 구조가 굉장히 독특하잖아요. 어깨에 이 판넬 4개가 커다란 바인더죠. 바인더 4개가 이제 달려있는 그런 스타일이고, 이 어깨가 움직이려면 이 바인더도 같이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 그런 부분도 좀 있어요. 그러니까 좀 아무튼 그런 구조적으로 정말 힘들게 되어 있어요. 근데 그것을 이 프라모델로 했을 때도 약간 처지는 게 있는데, 이걸 또 커다란 종이 모형으로 하면, 야, 이거는 바인더를 위해서 4개의 스탠드가 없으면 이건 제대로 구조가 구현이 힘들다 라는 의견이, 개인적인 <laughs> 의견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참 이렇게 디테일 높은 모형을 만들기가 쉽지 않은 그런 모형인데, 근데 이 디자인을 이렇게 극도로 디테일을 낮추면서 그러면서 또 어떻게 좀 스타일을 좋게. 근데 이제 이 크샤트리아가 그냥 서 있는 것만으로도 뭐라고 해야 되나, 이 포스가 넘친다고 해야 되나, 예, 이런 느낌이라서 아까 데스티니처럼 이 역동적인 <laughs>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요거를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이 외국 사이트를 소개시켜 드리면 꼭 이제 댓글로 이거 어떻게 받아요 하시는 <laughs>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받는 방법을 잘 가르쳐 드릴게요. 자, 보시면 여기 read more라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Tos-craft는 어떻게 들어가냐면 이 URL을 제가 설명란에 넣기도 하겠지만 구글에서 영어로 Tos-craft라고 쓰시면 이대로 들어올 수 있어요. 자, 어쨌든 여기 들어오셔서 첫 번째 화면에서 read more 있습니다. 여기 read more 있죠. 예, 더 읽어볼 거야 하는 거죠. 읽어보면은 여기 쭉 나옵니다. 이렇게 쭉 나오는데, 예, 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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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써있죠. 쭉 내려보세요. 쭉 내려보면 여기 있습니다. Here's the link. Here's the link 있으니까 이거 누르라는 거죠. 어디? 바로 옆에 색깔이 조금 다르게 생긴 요 녀석을 누르라는 겁니다. 그죠? 요걸 한번 눌러보면 어떻게 될까요? 예, 화면이 바뀌면서 시커멓게 됩니다. 그리고 다운로드 표시가 뜨죠. 여기서 그럼 여러분들 이제 제가 여러 번 받아봤거든요. 바이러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laughs> 자, 어쨌든 여기 다운로드 누르시면 바로 다운로드가 진행이 됩니다. 저는 현재 이제 크롬을 썼는데요. 예, 크롬에서도 이렇게 무리 없이 다운로드가 되는 걸 보면, 예, 큰 문제가 없다고 봐요. 그래서 이걸 열어보면 이제 이렇게 rzip으로 저는 이제 푸는데 요거 풀어봤더니 정상적으로 나오더라 라는 말이죠. 자, Tos-craft에서 공개한 사진들을 좀 보면은 조금 크게 볼까요? 예, 이렇게 나와 있는데 디테일이 어디 막 좀 부족한 느낌이 많이 없어요. 물론 decaling은 좀 없습니다. 뭐 caution, warning 뭐 이런 거라든지 뭐 지온 마크, 네오지온 마크라든지 이런 거 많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소데스키 문양, 팔이나 가슴 쪽에 있는 이 문양, 독특한 문양이 있죠. 예, 요거는 그대로 있고요. 거기에다가 전체적인 구형 구조는 잘 돼 있어요. 거기에다 더 중요한 거, 예, 판넬, 예, 조그만 판넬이 있습니다. 근데 판넬이 조금 안습이긴 하네요. 그죠? 그래도 <laughs> 있다는 게 어딥니까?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바인더 4개도 만들 수 있게 되어 있고, 이 구조 자체는 좀 간단해 보이긴 하지만 이 크샤트리아의 특징을 아주 잘 살렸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도면의 구성은 어떻게 될까? 예, 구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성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좀 친절하게 되어 있어요. 첫 번째 여기 보시면 PDO 파일이 있고요. 여기 이제 컬러가 입혀진, 그러니까 흰 종이 넣어서 색 입혀서 뽑을 수 있는 거 폴더가 있고요. 그리고 색지 도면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색깔로만 색지를 넣어서 펄지를 넣어서 바로 이렇게 뽑을 수 있는 것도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PDO를 먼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PDO를 보면 좀 이상하게 되어 있어요. 아, 이걸로 어떻게 만들어? 막 이상하게 되어 있네 라고 불평하실 수 있는데, 사실 PDO를 폴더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PDO 폴더가 6개가 있습니다. 여기서 144 크샤트리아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열면 이렇게 나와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이걸 보고 만들라라는 의미라기보다는 얘는 포즈 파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전체적으로 어디에 뭐가 꽂히는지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방식의 파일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그럼 나머지 뭐가 설명서다? 여기 있는 나머지 5개가 설명서가 되는 거죠. 이 설명서 하나씩 열어볼게요. 이 body라고 되어 있는 부분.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보시면 색깔이 분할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분할이 되어 있다는 건 뭐죠? 이게 색지로 만들 수 있다는 뜻이죠. 색지로 되어 있는데 사실 PDO만 보면 좀 심심하죠. 사실 이 Tos-craft가 이래요. PDO만 보면 정말 심심하고요. 진짜 이거 어떻게 만들어? 라는 느낌이 처음엔 들어요. 근데 다 만들고 나서는 만족도가 생각보다 높은, 그런 도면이라는 거죠. 자, 사실 크샤트리아의 복잡하고 납작한 얼굴을 정말 간략하게 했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상체의 디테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심플하게 했습니다. 근데 아까 우리가 완성작에서는 분명히 봤는데 소데츠키 문양이 없죠. 이걸 다 데칼이나 아니면 다른 파일로 처리를 했다는 걸 우리가 또 짐작할 수 있겠죠. 이거는 PDO 파일, PDO가 아니라 PDF에 있다는 거죠. 나머지 부분도 조금 보면은요, 여기 허리 부분 이렇게 여기가 정면이 되겠죠. 예, 정면 스커트, 엉덩이 스커트 굉장히 큼지막한데 전체적으로 모양이 심플합니다. 여기 빨간 선으로 보이는 거는 여기 단면 처리가 단면으로 이제 플랩이 없고 어디 접착되는 부분이 없다는 뜻인데 이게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종이 한 장으로 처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 많다는 거죠. 거기에다가 날개 바인더죠. 예, 날개도 보면 여기 귀엽게 판넬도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근데 판넬도 이렇게 좀 구조 자체는 굉장히 간단하게 되어 있네요. 둥글게 마는 게 아니라 사각형을 대각선 형태로 돌려서 둥근 형태를 표현한 것 같습니다. 사실 이게 실제적인 디자인은 동글동글 하잖아요. 근데 그것을 이렇게 돌려가면서 디자인 해가지고 좀 더 입체감을 준 느낌이 듭니다. 바인더가 굉장히 크고 좀 어지러울 수 있는데 이거를 따로따로 이렇게 만들 수 있도록 되어 있네요. 근데 이 부분을 자세히 보니까 여기는 분명 접착면이 없는 걸로 나와 있는데 여기는 플랩이 살아있는 게 보이죠. 이 부분은 만드실 때 조금 고민을 해가면서 <laughs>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플랩이 있다 없다 하는 여기에서 이제 설명서에서는 플랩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로는 있으니까 이 접착이 된다는 걸 확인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해서 간단하게 되어 있고, 또 어디죠? 예, 다리. 예, 다리도 한번 볼게요. 다리도 꽤 괜찮네요. 간단하게 되어 있고, 일자로 서 있는데 무리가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가동은 아닙니다. 예, 가동이 될 수가 없는 구조고요. 고정으로 완전히 차렷 자세로 서 있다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죠. 자, 그럼 PDF를 잠깐 볼까요? 예, PDF를 보면은 PDF가 두 종류입니다. 이렇게 컬러가 입혀진 거, 그리고 컬러가 없는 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컬러 없는 거에서 쓸데없는 라인들이 좀 보이는 걸 알 수 있죠. 이게 바로 매핑이 되어 있다라는 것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요. 컬러가 입혀진 거는 재밌게도 이렇게 번지게 되어 있어요. 약간 번지게 되어 있는 건 요거는 이제 커팅을 할 때 색깔이 잘못 커팅했을 때도 색깔이 이제 안 입혀지는, 예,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한 부분이 좀 있는데, 이런 거 보이시죠? 예, 색깔, 이 매핑으로 되어 있는 소세지 문양 보이시죠? 자, 이런 걸 볼 수 있는데, 가만 보면은 꽤 좀 친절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확대를 해봤거든요. 이렇게 확대를 해봤는데 더 친절하게도 이건 전부 비트맵이 아닌 벡터 도면이었어요. 이건 뭐다? 뭐다? 예, 이거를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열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열 수가 있다는 것은, 예, 커팅화도 가능하다 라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으니까, 혹시라도 커팅기 있는 분이 요거 만드실 수 있는 분은 커팅 라인만 살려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락이 걸려 있으면 안 되는데 제가 확인한 바로는 락이 걸려져 있는 그런 파일은 아니었어요. 여기 락이 안 걸려져 있죠. 자, 어쨌든 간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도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전체적으로 파일을 이제 하나하나 보여드리진 않았는데, 받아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모양 자체가 복잡하고 어려운 게 별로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이해하기 쉬운 도면, 이해하기 쉬운 모양들이 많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외형만 중심으로 되어 있고 뭐 디테일이라든지 이런 거 파내기라든지 이런 게 거의 없기 때문에 초보자들도 쉽게 완성도 높은 작품을 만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꽤 괜찮은 도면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어쨌든 오늘은 이 Tos-craft라는 사이트에서의 공개된 크샤트리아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최근에 갸길님의 ER 시리즈와 같이 쉬운 도면들을 우리가 지금 제가 많이 추천하는 경우도 있고, 그런 것도 찾는 분들이 간혹 있더라고요. 나 시작해야 되는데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갸길님처럼 약간 애매한 풀 스케일이 아니고 약간의 독창적인 스케일의 비율의 도면이 좀 나는 아닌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이렇게 Tos-craft에서 좀 간단하지만 일반 비율을 갖고 있는 모형들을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좀 능력이 있으신 분은 여기에 뭐 decaling을 한다든지 아니면 파내기를 <laughs> 넣는다든지 뭐 이런 좀 추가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전체적인 크기를 144로 봤을 때는 이게 약간 20cm 정도 되는 모형으로 나오거든요.
20cm면은 이것저것 추가하는데 크게 문제는 있을 것 같지 않습니다. 물론 이건 너무 작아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약간 확대를 하셔서 더 디테일을 얻는 그런 도전을 하셔도 좋을 것 같죠. 좋을 것 같네요. 크샤트리아의 특징을 잘 살리면서 만들기 쉬운 도면 제가 오늘 한번 추천해 드려 봤는데 어떠세요? 한번 도전해 보시겠습니까? <laughs> 아까 가르쳐 드린 대로 다운로드 잘 받으셔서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 이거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이런 외국 블로그들은 빨리 닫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빨리 다운로드를 <laughs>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저희 페이퍼홀릭 많이 사랑해 주시고 구독 버튼 누르시면 영상 업데이트 빨리 확인하실 수 있는 거 아시죠? 예, 좋아요, 응원, 댓글, 알람 부탁드리고요. 매일 저녁 9시부터 11시까지 있는 라이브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